국내 살기 좋은 도시 TOP 1형. 1. 서울. 서울 장점 다양한 문화생활, 교육 및 의료 인프라, 교통 시스템. 서울 단점 높은 생활비와 주거비, 복잡한 생활 환경. 2. 부산. 부산 장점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자연환경, 편리한 교통, 상대적으로 낮은 생활비. 부산 단점 여름철 습한 날씨, 교통 혼잡 시간대. 3. 세종. 세종 장점 계획도시로서의 우수한 주거환경, 쾌적한 자연환경, 국가 주요 기관의 위치. 세종 단점 문화적 인프라가 아직 부족함. 4. 대구. 대구 장점 온화한 기후, 우수한 교통 인프라, 낮은 주거비. 대구 단점 여름철 더운 날씨, 미세먼지 문제. 5. 인천. 인천 장점 서울과의 접근성, 해양도시로서의 매력, 다양한 교통수단. 인천 단점 일부 지역의 높은 주거비, 대기 오염 문제. 6. 제주. 제주 장점 아름다운 자연환경, 여유로운 생활속도, 관광지로서의 다양한 인프라. 제주 단점 교통 인프라 부족, 태풍 등의 자연재해 가능성. 7. 광주. 광주 장점 안정된 치안, 우수한 교육 환경, 상대적으로 저렴한 주거비. 광주 단점 경제적 기회가 제한적일 수 있음. 8. 울산. 울산 장점 높은 소득 수준, 자연과 가까운 주거 환경. 울산 단점 산업도시 특유의 대기 오염 문제, 상대적으로 제한적인 문화 인프라. 9. 수원. 수원 장점 서울과의 접근성, 풍부한 역사적 유산, 교육 환경 우수. 수원 단점 교통 혼잡, 대기 오염. 10. 대전. 대전 장점 중앙에 위치한 교통의 요지, 다양한 교육기관, 비교적 낮은 생활비. 대전 단점 겨울철 추운 날씨, 문화 인프라 부족. 이 순위는 개인적인 필요와 선호에 따라 다르게 평가될 수 있으며 각 도시마다 고유의 장점과 단점, 자신에게 맞는 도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